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모두 드림놀이터에서 놀자. Let's go!
예수님과 함께 신나게 놀고 맛있게 먹고 예배하는 드림 놀이터.
하나, 둘, 셋, 야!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놀고 맛있게 먹고 예배하는 드림.
아이 참, 코로나가 무서운데 어떻게 나가서 놀아요? 좋은 생각 없을까?
잊을만 하면 찾아뵙겠습니다. 에스디씨 뉴스 문현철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드림교회 예배 장소인 상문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벌써부터 오월 삼일에 있을 어린이 주일의 열기로 후끈 달아올라 있는데요. 벌써부터 관심이 쏠리는 이유는 이곳에서 있을 어린이 주일의 예배가 이전보다 훨씬 더 특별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온 가족이 함께 자동차를 타며 즐기는 드라이브스루 형식이라는 것인데요. 제가 직접 자동차를 타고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차가 있네요. 이 차는 이제 제 차입니다. 정문에서 약 삼십 미터가량 올라가면 대형 아치와 함께 보시는 다양한 캐릭터들의 열띤 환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드림놀이터 인카가 시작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참가자들의 몇 가지 준비가 요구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첫째로 참가자들은 미리 배송받은 키트에서 깃발을 꺼내어 차량 위쪽에 부착 후 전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찬양을 틉니다. 둘째로 운전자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참가자 전원은 밝은 미소와 함께 안내자들의 안내를 적극적으로 따릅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준비되어 입장한다면 매우 신나는 어린이 주일이 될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그렇게 웰컴 존을 지나 바로 보이는 곳이 간식 빌리지입니다. 이곳은 드라이브스루 여정을 든든하게 채워줄 간식을 제공받는 것인데요. 키즈, 올스타, 그리고 학부모님의 간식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드시 깃발을 부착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확인 결과 깃발 부착 여부에 따라 간식을 제공받는 시간이 삼 초에서 오 초 정도의 큰 차이를 보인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따라서 참가자들께서는 웰컴존 초입에서부터 연령에 맞게 구분되어 있는 깃발을 부착하시어 보다 편리하게 간식 빌리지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간식 빌리지를 지나면 다양한 재미의 드라이브 코스를 만나게 됩니다. 덜컹덜컹 신나는 점핑 어드벤처. 덜컹? 어, 재밌는데요? <laughs> 덜컹덜컹. 달리는 차 안에서 날리는 종이 비행기 게임 레볼루션. 후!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며 달리는 워터 익스프레스. 오, 시원해! 후! 정말로 신나는 드라이브 코스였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즐기다 보면 코로나십구의 스트레스가 날아갈 것이라는 것이 주최 측의 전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린이 주일의 꽃 선물존을 만나게 됩니다. 이미 가슴을 뛰게 만드는 선물이 준비되었다는 소문이 상문고 일대에 파다한데요. 직접 참가하셔서 재미있는 시간과 함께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특별한 어린이 주일 드림놀이터 인카. 함께 하시어 아이들에게 특별한 어린이 주일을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문고등학교 드림놀이터 인카 현장에서 SDC뉴스 문정철 기자였습니다.
드림 놀이터.